입니다. 2024년 2월 5일 오늘의 금세 시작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적중률은 굉장히 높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해서 국제가격 전일 대비 하락했는데, 지금 미국 경제지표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비농업 고용지수 같은 경우는 농업 고용지수는 좀 다르게, 비농업 고용지수는 주로 제조업 서비스 관련된 고용지수인데, 이 숫자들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특히 예상에 거의 2배 가까운 수치로 좋아지면서 향후 이제 연방준비위원회 입장에서는 쓸 수 있는 카드도 많이 있고, 지금 미국 경제는 굉장히 소프트 랜딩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연착륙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분위기가 좀 가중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숨겨진 비밀은 지금 지난주에 미국의 그 주요 지역은행이 이제 부실화돼서 이제 판매했는데, 금융권의 지금 그 이슈가 좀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 원자재 CRB 지수는 270 무너졌어요. 지금 인플레이션도 조금 좀 누그러질 것 같고, 지금 달러는 좀 강세입니다. 예상보다는. 그 채권도 4% 이상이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금가격이 지금은 이제 답보 상태인데, 여전히 탄탄한 지지는 받고 있어요. 그런데 경제 지표가 워낙 좋고, 특히 이제 비농업 고용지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그래서 좀 시스템을 바꿨더니 비농업 고용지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전에 33만 정도였는데 35만 정도로 실제 예측은 좀 떨어질 것으로 보여졌는데, 고용 여전히 탄탄히 유지하고 있고요. 시간당 임금은 조금 올랐습니다. 실업률도 여전히 3.7%대 유지하고 있어서 숫자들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 미국과 유럽, 영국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이것도 이제 경기 관련. 그런데 저는 내일 전망 좀 약간 높게 보는 게 저가 매수에 진입할 것이다. 일단 심리적인 지지선 2000선이 굉장히 탄탄해져 가고 있다. 그러니까 2000선이, 온스당 2000선이 비싸다는 느낌보다는 2000선은 돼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심리적 지지선이 강하게 시장에 깔려 있기 때문에 크게 2000선이 바로 물러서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중동 지역 지정학적 위험 여전히 있기 때문에 강보합세 예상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새로운 이슈는 중장기적으로 전망으로는 미국 금융권 부실 위험들 이런 관련돼서 얘기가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지금 큰 은행들은 괜찮은데 미국의 조그만 은행들, 예전에 그 실리콘밸리 은행들처럼 조그만 은행들의 어떤 부실 위험들이 많이 있어서 금융 쪽 테마가 문제가 생기면, 특히 이제 은행 관련된 금융 테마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금가격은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가능성도 상당히 열어두고 있다. 그래서 중장기 전망 상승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리온뱅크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